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악산주단 쿼르테렉스라는 팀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고요. 방송에서 음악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는데 제가 먼저 질문을 할게요. 장래에 나는 예술가가 되겠다. 한번 손 들어봐 주실래요? 예술가. 네. 가수도 좋고요. 또 여러가지 예술가. 자 그럼 한번 물어볼까요? 어떤... 어떤 직업을 하고 싶어요? 저는 피아노 칠 건데요. 피아노, 피아노. 지금도 피아노를 배우나요? 네. 네, 여러분 박수 한번해 주십시오. 아, 네. 어, 자기가 대답을 해 놓고 자기가 지금 박수를 치고 네. 어, 방송을 아는 친구예요. 아, 어, 오늘 제가 네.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예술가가 되기라는 그런 주제입니다. 아, 어, 사실 여러 가지 직업이 있지만. 특별히 예술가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제가 오늘 그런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요. 나는 왜 감동하는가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연주자의 생활을 걷다가 그리고 나중에 음악 강의를 하게 됐고요. 사람들에게 음악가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요. 아, 그러다 보니까 라디오에 출연한 적도 몇번 있습니다. 라디오에서 주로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하는 그런 인터뷰를 몇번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얼마 전부터는 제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런데 인터뷰를 받다가 진행을 하게 될때 제일 많이 달라지는 것이 있어요. 아, 그것은 바로 제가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 사실 여기에 좀 익숙하지 않았었는데요. 어떤 질문들이 좋을까? 아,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질문은 아주 심각하고 너무 거대하고 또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많이 들어봤던 그런 질문일 겁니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런 질문이에요. 사실 누구나 하루 종일 몇 번씩 생각하게 되는 이런 질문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걸 입으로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 나중에 어른이 되다 보면 점점 일이 바빠지고 하기 때문에 이런 궁극적인 질문을 놓치게 돼요. 인생의 목적. 나는 왜 살까? 아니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살아가는 목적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원하는 것을 얻는다. 그렇다면 누구나 원하는 건 뭘까요? 돈, 행복, 명예, 사랑. 네, 정말 많이 있지요. 누구나 원하는 것 돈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돈돈 돈 좋아요. 저도 좋아해요. 아, 없어서는 안될 거지요. 분명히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돈은 무엇을 얻기 위한 수단이죠. 돈만 많이 가지고 있다면 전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통장에 잔고가 어마어마하게 있어도 이걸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구입을 할때 혹은 바꿀 때 일이 생기죠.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얘기했던 바로 이것이 누구나 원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돈으로 행복을 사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직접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아주 오래 전이었죠. 그때 유행했던 영화가 한편 있었어요. 바로 죽은 시인의 사회였습니다. 혹시 이 영화 보신 분 계세요? 너무 옛날 영화라. 예. 네. 아마 지금 손을 드신 분들은 나이가 좀 있으실 겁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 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는 그런 영화였는데요. 이 영화에는 아주 멋진 대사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뭐, 카르페디엠. 오늘을 즐겨라. 내가 즐겨야 될 것을 미래로 미루지 말고 오늘 자체를 즐겨라. 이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것이 유행어처럼 퍼진 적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좋아하는 대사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장면. 선생님이 아이들을 모아놓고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장면이에요. 이때 대사가 뭐였냐면요. 변호사나 의사, 이런 직업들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주 좋은 수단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시인이나 화가, 음악가처럼 예술가들은 인생의 그 자체 목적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 나이 때이 얘기가 잘 와닿지 않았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예술이다. 이것이 과연 진실일까? 바로 그 예술은 우리에게 감동을 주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얘기했죠. 사람들이 가장 누구나 원하는 것은 행복이다. 행복이라는 단어에서 감동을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하나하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동받지 못한다면 이것은 행복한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감동이란 단어를 보통은 이렇게 사용합니다. 감동받다. 어떤 영화를 보고 혹은 어떤 이야기를 듣고 내가 감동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감동을 받다가 아니라, 감동을 하다예요. 감동이라는 것은 내가 쟁취해야 되는 겁니다. 누군가 나에게 감동을 주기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강의의 제목은 나는 왜 감동하는가입니다. 감동 받는 것이 아니라요. 그런데 이 감동을 어떻게 찾아낼까요? 가만히 있어서 기다리지 못한다면 내가 감동을 찾아 헤매야 될 텐데, 그 감동은 어디 있을까요? 감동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는 예술가라고 부릅니다. 예술가들은 끝없이 뭔가를 만들어내면서 그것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길 원하고 있어요. 또 아주 오래 전부터 그런 사람들은 존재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죽은 지 오래됐어도 나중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그 작품을 보고 감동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정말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 사람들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 미술, 음악, 뮤지컬, 스포츠, 문학, 무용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예술이라고 하죠. 저는 그 중에서 음악가를 택했습니다. 아주 우연한 기회에 이 길로 들어섰어요. 많은 분들이 저를 인터뷰를 하시면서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죠. 어떻게 음악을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많이 웃으세요. 왜냐하면 기대했던 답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음악을 시작하게 되는 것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선생님께서 무언가를 나눠주셨어요. 가정통신문 같은 거였는데요. 아이들에게 전부 다 나눠줬는데 이상하게도 그 종이는 저한테 오지 않았습니다. 뭔가 좀차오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교실에서 저만 그 종이를 못 받았어요. 초등학교 1학년짜리가 뭘못 받았는지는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집에 와서 엄청나게 울었답니다. 선생님이 나를 차별하셨다고. 아이들은 다 받았는데 나만 받지 못했다고 그래서 부모님께서 깜짝 놀라셔서 학교로 오셨어요. 도대체 얘가 뭘못 받았길래 집에 와서 이렇게 엉엉 우는가? 알고 봤더니 현악부 신청서였습니다. 바이올린을 가르쳐 주는 그런 현악부 서 현악부에 신청서를 나눠 주는 거였는데 저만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좀 오해를 하셨죠. 이 아이가 바이올린을 굉장히 하고 싶어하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리고 바로 바이올린을 받아가지고 오셨습니다. 저는 집에서 이걸 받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우리 집에 왜 있지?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이 지금 음악가의 길로 걷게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뒤로 계속해서 음악을 했고 또 음악을 그만둔 적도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나중에는 학교도 그만둔 적이 있었고요. 어, 정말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도대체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다가 결국은 쿼르테렉스라는 팀을 만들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네 명에서 모여서 현악 사중주를 연주를 합니다. 어, 그런데 뭔가 좀 이상했어요. 우리는 이 음악을 연주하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감동을 받지만 관객들이 항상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처음 듣는 음악을 연주를 하면 사람들은 지겨워서 자는 사람도 있었고요. 어, 그런데 이 음악은 굉장히 좋은 음악이란 말이죠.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이건 분명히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연주를 하기 전에 이 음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해서 관객들에게 처음 듣는 음악이라도 제대로 전달을 시켜줘야겠다. 그런 체계를 잡아서 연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날 콰르트렉스라는 팀까지 만들어졌고요. 음악을 설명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해설이 있는 음악하는 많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지금 우리가 연주할 곡은 어떤 곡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연주하는 적은 많아요. 또 사람들은 이 음악회를 더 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똑같은 음악회지만 흥행이 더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해설을 붙이는 그런 음악회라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것이 필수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관객들에 대한 매너라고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 앞에서 누군가 무언가를 보여줄 때, 지금 제가 뭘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바로 행위를 한다면, 그 행위를 보고 감동받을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그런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건 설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음악 강의를 시작하게 됐고요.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술 행위라고 부릅니다. 피아노를 하겠다는 학생이 있고요. 나중에 이 학생은 무대 위에서 그 예술 행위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연주를 보고 감동을 받게 되죠. 물론 자네가 좀 잘해야 돼요. <laughs> 프랑스의 철학자 엠마뉴얼 레비나스라는 사람이 이 예술 행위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놓은 문장이 있습니다. 예술 행위라는 무엇인가? 좀 딱딱한 얘기 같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첫 번째, 예술가는 먼저 공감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까 그 학생이 피아노를 연주할 때그 음악에 완벽하게 공감하지 못하면 일단 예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단계예요. 여러분이 나중에 가수가 돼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다 해도 그 춤과 음악을 완벽하게 공감하지 못한다면 사람들에게 이걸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아주 독특합니다. 예찬하기 칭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음악을 듣거나 혹은 그 음악을 연주를 했을 때이 음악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먼저 내가 칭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이 칭찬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우리는 남을 비판하기는 참 쉬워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의 장점을 알아내서 이걸 칭찬하는 일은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야만 제대로 된 칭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노래를 불렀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어우 이 노래는요 제가 듣기에 참 멜로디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작 노래를 부른 사람은 이 멜로디가 굉장히 혁신적인 멜로디고 멜로디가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공포스럽게 만들어 주는 그런 멜로디였기 때문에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관객은 뭔가를 잘못 알고 칭찬을 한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찬학이라는 작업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작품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바로 전달학입니다. 내가 그, 그 예술작품에 공감을 하고 칭찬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남에게 전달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예술행위가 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나는 거기에 감동을 받았을 수 있지만, 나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감동받지 못한다면 이것은 예술을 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자세가 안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가들은 언제나 바로 이세 단계를 행합니다. 첫 번째, 공감하기. 두 번째, 예찬하기. 세 번째, 이것을 전달하기. 아, 이것은 무대에 있는 사람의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객석에 앉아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역시 객석에 앉아 있는 사람도 세 단계를 거칩니다. 그런데 앞 해서 보는 그 단계는 와 조금 달라요. 첫 번째. 이해하기. 그 음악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쉽진 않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 듣는 음악을 듣고 혹은 처음 듣는 처음 보는 공연을 보고 이해하기란 쉽지가 않아요. 싸이라는 가수가 강남 스타일이라는 음악으로 엄청나게 히트를 쳤지만 두 번째 새로운 음악이 나왔을 때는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당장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이에 대해서 완벽하게 우리가 예찬을 하고 싶다면 일단 그 행위 자체를 이해를 해야 돼요. 첫 번째 단계 이해하기를 거쳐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는 공감을 해야 됩니다. 그래, 사이가 이번에 젠틀맨이라는 노래를 했는데 나는 이 가사에 공감할 수 있어. 그리고 왜첫 번째 춤과 두 번째 춤이 이렇게 변형을 거쳤는지 나는 이제 공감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두 번째 공감 단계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뭘까요? 표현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장 약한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이걸 참 좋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에게 내가 이걸 왜 좋아하는지 얘기를 못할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예수를 감상하는 행위는 중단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더 이상 사람들에게 전파를 못 시켜요. 어떤 사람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싸이의 두 번째 춤이 왜 유행을 하는 것 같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이제는 끝납니다. 하지만, 제가 설명을 할수 있어야 돼요. 내가 그 춤에 왜 빠졌는지, 그 음악에 왜 빠졌는지를 설명을 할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예술을 관람하는 사람의 3단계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1단계에서 벌써 문제가 생깁니다. 그 예술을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 부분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교육입니다.